니네 왜 우리가 삭제해달라는 동영상 열 시간이나 지나서야 이 삭제했어? 구글 코리아 직원들이 방심위에 항의를 하러 왔던
이거는 외신에서 보면 또라이 관료. 그렇게 쓸 일이죠.
그래서 유희림 방통위원장이 구글 찾아와서 그렇게 막 화를 냈나?
그거 보고서 저는 되게 놀랬어요.
예.
구글 코리아에서 항의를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어, 뭐 책상을 탁 쳤네 어쩌네 그러는데 만난 그 부사장님은 사실은 그렇게 대관 업무를 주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잘 듣고 잘 돌려보냈구나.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잘 돌려보냈구나. <laughs>
유희림 방심위원장이 미국 출장을 간 거예요. 삼 박 오 일 일정인데 이제 공식 일정은 세 시간 반밖에 안 잡혀 있는데 그 일정 중에 구글 부사장을 만나서 니네 왜 우리가 삭제해달라는 동영상 열 시간이나 지나서야 이 삭제했어? 라고 하면서 자기가 책상을 치면서 거기서 화를 냈다라고 돌아와서 직원들한테 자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때 했던 말이 그거잖아요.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예. 구글 코리아 직원들이 방심위에 항의를 하러 왔던 이건
국제적인 망신?
이거는 외신에서 보면 또라이 관료. 그렇게 쓸 일이죠.
왜 이렇게 창피할까요? <laughs> 어제 저희가 발표한 삼 국조 삼 특검 안에 세 번째 국조 부분이 언론 탄압에 대한 국정조사 요구가 있습니다.
음. 오케이. 그건 다루도록 하고, 요거 없잖아요, 요거. 쌍방울, 이, 이 국정원 문건 있잖아요.
진짜 이것도, 이것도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겁이 생각하듯이. <laughs> 이, 존재하는
문건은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문, 문건 사실입니다.
거죠. <laughs> 이것도 반드시 특검해야 된다고.
네, 검찰개혁, 조기종식.
검찰은 개혁의 대상이 아니라 해체의 대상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 사건에 집중해 주세요.
네, 저희는 언론, 검찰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집중을 다 하고 있습니다.
조국 대표가 보면은 워커홀릭이에요. 주면, 네.
어, 그거는 정말 맞습니다. 이십사 시간 일을 하시는 것 같고요. 저는 일하는 거를 무서워하는 사람은 아닌데, 아, 대표님 일하는 속도 따라가는 거 쉽지 않다.
조국 대표한테 이것도 특검 가야 된다고 하면,
내일 아침에 봉화 가서 만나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뚝딱뚝딱 금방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여사님 돌아오셨잖아요.